네, 제가 가장 많이 기도하는 애들이 우리 이래랑 언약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을 매일 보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 우리 인간적인 사람도 정말 내 가까이서 매일 대하고 대화 나누고 이렇게 하다 보면 왠지 모르게 더 가까워져요. 그죠? 예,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를 하나님이 친구를 대면하듯이 대했다고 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맨날 모세가 하나님 앞에 회막에 가서 기도하고 그랬으니까 그랬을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매일 기도하면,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쟤 오늘 또 왔네. 쟤 오늘 또 기도하네. 어제 얘기했던 거 그 얘기 또 하네. 아유, 쟤 들어줘야지. 이런 마음, 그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여러분도 기도, 말씀. 아멘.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 그래서 전체 제목을 한다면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네, 세례 받으시는 예수님한테 나타나는 이 현상이 두 가지거든요. 이 두 가지 현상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30년 동안 목수 일을 하시면서 부모와 형제를 섬겼어요. 세례를 받으시러 갈릴리에서 출발하여 요단강 요한의 집회 장소에 가셨습니다. 여기 나사렛에서 계시던 예수님이, 그죠? 나사렛에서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에 계시던 예수님이 세례 요한 베다니, 요단 동편 베다니 세례 요한이 세례 주는 곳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 나타나신 장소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에 입성했던 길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엘리야 엘리사 이야기 아시죠? 그 장소란 말이에요. 지금 세례 요한이 세례 주는 곳이 아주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여호수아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엘리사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의 하나님은 구원이다. 다 구원이 들어가지요. 이렇게 구원이라는 뜻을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사역하던 그곳에 구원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무엇하러? 세례받으러.
세례 요한이 몰려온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었던 요단강 그곳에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은 깜짝 놀랐겠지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이 회개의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으신 분임을 세례 요한은 알고 있었어요. 마태복음 3장 14절에 보면은요. 요한이 말려 이르되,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러 오시니까 요한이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텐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라이까 하고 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처럼 회개를 해야 할 죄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세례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던 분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나타나면 바로 알아보려고 준비하여 하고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지요. 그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나타나자마자 정말로 바로 알아보았던 겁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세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요, 세례 요한이 다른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을 때와는 다른 두 가지의 현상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을 때 나타나는 거예요. 첫째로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 3장 16절에 물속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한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나타내는 그 말씀 구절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3장 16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했던 거 같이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랬어요. 이 말씀은요. 자 보세요. 세례 요한이 이 말씀을 딱 봤을 때 물론 깜짝 놀랐겠죠. 근데 먼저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1장 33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미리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사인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세례 요한에게 그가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이 머무는 사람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시라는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런 지시를 받았기에 세례 베푸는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막 사람들이 환영하면서 엘리야 엘리야야 막 이렇게 환영할 때 세례 요한은 말하는 거예요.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실 메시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증언하면서 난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물로 세례를 할 줄밖에 모르니까 라고 확실하게 말했던 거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상이 뭐냐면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은요, 세례 받으시면서 물속에서 올라오시는 예수님을 자신이 사랑하시는 아들이며 기뻐하는 자라고 선포하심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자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은 메시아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세례 요한은 자기가 받은 계시가 확실하다는 것을 사실이었던 것 알게 된 거죠. 예수님, 그분이 바로 내가 계시받았던 메시아 그분이로구나, 이렇게 확신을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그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은 공생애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예수님은 죄가 없지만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실 속죄의 제물로 오셨기에 회개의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시고 유대인들에게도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에서는요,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죄를 씻는 의식으로 회개의 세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생각했어요. 저 세례 요한 회개하라 하고 주는 세례 우리는 받을 필요 없어. 왜? 우리는 택한 민족, 택한 족속이니까. 이방인들이 올 때나 세례를 받는 거지 회개의 세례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지도자들은요, 전혀 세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뭐예요? 죄가 없으신 그분이 직접 세례를 받으심으로 너희 모두도 회개의 세례가 필요해 라는 것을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고 예수님과 연합되고 하나 되었다는 것을 믿고 세례를 받으면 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리 언약이도 유아 세례까지 받았어요. 그러면 세례를 통하여 옛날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그 장소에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성부 하나님은 음성으로, 성자 예수님은 예수님으로, 성령 하나님은 뭐로? 비둘기의 형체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시에 한자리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보면요, 세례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의식임이 분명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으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준비하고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의 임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요, 교회 안에서는 세례 줄 때 세례 교육을 하잖아요. 세례 교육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성도가 지켜야 할 본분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또 어느 기간을 정해서 이 성도가 의무를 다 하고 있는지, 성도의 의무를 다 하고 있는지, 즉 예배 생활, 감사 생활, 또한 가정 생활이 모범이 되고 있는지를 이렇게 보면서 지도하는 그러한 기회를 갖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요, 이제 여러분 어디로 가시냐면 세례를 받자마자 광야로 가셔요. 근데 이 요단 동편 베레아 대학이 있는 광야가 아니라 요단강에서 베다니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가 끼어 있는 여기 광야에, 여러분 이렇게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고 가는 길 요쪽에 여기에가 광야가 있어요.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는 40일 금식하시면서 시험을 받으신 광야는 여기 광야예요. 이쪽 광야가 아니라. 네. 지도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 바로 광야로 가셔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려 금식을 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이야기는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이렇게 두 곳에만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한 주절, 한두 절 이 정도밖에 기록되지 않았어요. 참 이상하지요. 성령에 가장 충만해 있을 때예요. 금식을 마치셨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되냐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시험을 받아요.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뭐냐면요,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래요. 누가복음 4장 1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어떻게 성령이 충만한데 마귀에게 시험을 받지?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요, 여러분 보세요. 금식 40일 금식 끝나고 나서 얼마나 성령이 충만하겠어요. 근데 보호식을 잘못해서 돌아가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막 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런 거를 우리는 생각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 저기 금식을 잘못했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하셨어요? 40일 금식하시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성령에 이끌리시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시험을 받으셨을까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어요. 40일을 금식한 예수님께 가장 갈급한 게 뭐예요? 먹는 거잖아요. 먹는 거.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것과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는 것과 높은 산에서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자신에게 엎드려 경배하라는 것. 이것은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음식 먹을 거, 정욕이잖아요. 그 다음에 인기. 뛰어내렸어. 그런데 안 다쳤어. 그럼 얼마나 짜잔! 얼마나 인기가 좋겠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천하만국의 영광, 권력. 시험 내용을 아주 자세히 기록한 마태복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3절에서 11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이렇게 마귀의 시험 받으시는 세 가지를 기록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누가복음에도 이 말씀이 나와요. 이 말씀에서 동일하게 여러분 등장하는 전제가 뭐예요? 예수님께 마귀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할 수 있잖아.
하고 아주 이렇게 한쪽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건드린다 그러죠. 찝쩍찝쩍 되는 거죠. 한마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명해봐라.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성령이 너한테 임해가지고 하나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이것도 마귀 다 알고 있겠죠. 그런 예수님한테 가장 지쳐있고 힘들 때 사탄이 말하는 거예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거 돌 떡 만드는 거 쉽잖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말씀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순종해야 함을 말하며 물리치십니다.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에 기록된 시험의 순서와 누가복음에 기록된 시험의 순서가 다릅니다. 누가복음에는 천하만국을 보여주는 것이 두 번째로 들어가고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이 마지막 시험이에요. 바뀌었어요, 두 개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혼란스러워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생각했을 때 그랬어요. 마태가 기록한 것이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시험의 강도가 점점 강해져요. 그지요? 돌이 떡, 그 다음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천하만국을 보여줘. 이거잖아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뭐라고 하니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마태가 기록한 게 맞아. 그리고 마태는 예수님 제자였잖아. 누가는요, 자신 스스로도 그래요. 누구보다 철저히 나는 이걸 조사했어. 학자들이 마태가 맞아, 누가가 맞아 이렇게 갈라져 있더라고요. 그런데요, 굳이 이게 왜 이렇게 두 구절이 바뀌었냐 하고 찾으라 하면, 마태복음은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록한 책이잖아요. 마태복음은. 누가복음은 뭘로 오신 예수님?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록한 책이에요. 그래서 천하만국을 다스릴 왕권을 마지막으로 준 거예요. 마귀가. 그걸 마지막에 넣어서 왕이신 예수님을 저는 마태는 기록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어때요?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사람이라면 다치고 아프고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인간이라는 것을 강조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걸 넣지 않았을까. 어떤 게 먼저고 어떤 게 나중이다. 이건 두 분 다 아무튼 그렇게 기록을 했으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기도 하더라고요. 예수님은요, 자신을 위해서는 어떤 기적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후에 십자가의 고통 중에서도 마취제와 같은 쓸개탄 포도주를 이렇게 주지만 마시지 않아요. 왜 마시지 않냐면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의 몸에 모두 채워서 감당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은요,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받은 세 가지의 정욕 시험과 거의 비슷해요. 제가요, 성경을 찾아봤어요. 창세기 3장 6절, 그 다음에 요한일서 2장 16절, 이 두 가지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6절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랬어요. 여기서 기억할 거, 먹음직, 보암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 그거 기억하세요. 요한일서 2장 16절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보세요. 먹음직 육신의 정욕이지요. 보암직 안목의 정욕이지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거 이생의 자랑이잖아요. 나 지혜로워, 탐스러워. 이 성경 두 구절이요, 저는 이렇게 딱 생각이 났어요. 하와가 그렇게 느껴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갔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다 이기셨어요. 이것을. 육신의 정욕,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 먹음직하잖아요. 안목의 정욕, 세상의 모든 천하 다 보여주면서 너에게 줄게 했을 때 뭐예요? 보여주는 거. 이생의 자랑, 나 이래. 나 성전에서 뛰어내렸는데도 이렇게 멀쩡해. 자랑. 지혜롭고 탐스럽게 할 만큼. 안목의 정욕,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절하라는 유혹, 또한 이생의 자랑인 성전에서 뛰어내려 능력을 자랑하라는 시험, 이 모든 것도 예수님은 다 이기셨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을 사는 우리는 날마다 이러한 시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시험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방법으로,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으로, 내가 아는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하나하나 물리치셨어요. 그러면 그 말씀으로 우리도 무장해야 함을 알게 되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마귀에게 시험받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도 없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왜 40일 금식을 마쳤을 때 바로 그러한 시험을 받으셨어야 했을까요?
예수님의 공생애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모든 인류의 대표인 아담의 범죄로 원죄가 이어져 왔고 그 죄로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 세례 받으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이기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 시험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거쳐야 할 시험이 아닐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시험도 없이 만사형통 할 줄 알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니 성령의 충만해 있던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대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 시험을 지나갈 수 있겠어요? 우리에게도 시험이 있습니다. 그 시험을 피하지 말고 담대히 이겨야 합니다. 예수님은 광야 시험에서 승리하셨어요. 무엇으로 승리하셨어요? 말씀으로요. 기도로요. 40일 기도하셨고 말씀이 그 안에 풍성히 있다 보니까 그 모든 것을 이기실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시험을 피해 가셨나요? 아니에요. 당당히 맞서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거요, 맞설 필요가 있어요. 피해 가시지 말고요. 첫 아담이 마귀의 시험에 실패하였으므로 죄가 들어오고 그 죄를 없애기 위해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의 시험부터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마귀를 이긴, 죄를 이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이요, 이렇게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